네, 밀키트 주문이 들어와서 포장하고 있습니다. 10개, 10개 해가지고 20개 들어왔는데요. 일단 10개는 포장을 했고요. 어떻게 포장하는지를 보여드리려고. 네, 잠깐만요. 이렇게 하면 잘 보이려나?
응?
이게 10개 같은 경우는 개수가 많으면은 자기들끼리 부딪혀가지고 아까 제가 떨어뜨려서 깨지듯이 이동을 하다가 택배기사들이 던지면서 부딪혀가지고 깨지는 수가 있어요.
저 아까 왔어요. 아침에 사람 손님이 없으니까 바로 전화 받자마자 바로.
그러면 막 가다가 녹으면은 막 국물 다 새고 다 흘러내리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스티로포를, 뽁뽁이를 깔고 이렇게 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사장님 소주 하나 가져가요.
네.
김치 먹어봤어? 네, 맛있던데?
포장은 다 됐고요. 제가 여기다가 고객님들한테 편지를 좀 썼습니다.
3분의 2 정도 먹은 것 같아. 잘 됐네.
어떻게 썼냐면은 이렇게
먹어야 되는 거야.
보이려나 모르겠습니다. 그냥 드시는 것보다 대파랑 어떤 첨가를 해서 드시면 더 맛있다는 내용이고요. 제 명함하고 같이 해가지고 발송을 할 겁니다. 그리고 10개를 드실 수 있게 맞춰서 들깨가루도 넣었어요.
야, 목욕살
한 팩당 한 수저 정도 넣으면 되니까 10수저는 될 겁니다. 이게 이렇게 해서 같이 보내드립니다.
내일 일본 갔어. 목욕살 다
아까 한번 포장을 했었는데 깜빡 잊고 촬영을 안 해가지고 뜯어서 다시 촬영하려고 <laughs> 다시 뜯은 겁니다.
내가 좀 그 집사람이 그 알바트로 그 2월달에 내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. 연차하고 뭐 4개월 된 거 그거 소급하고 한 1,000만 원 가까이 나온다 그러더라고.
하하, 다시 뜯어야 되네.
월급도 아니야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어서 오세요. 이쪽으로 가세요.
네.
지금 촬영 중이라.
아,
안녕하세요. 혼자 오신 거예요?
예, 아직 안 오셨나 봐요.
재포장하는 과정에서 아이스팩을 안 넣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이스팩을 넣느라고 다시 뜯었어요.
형수님은 원래 4만
잠깐만요. 세 명 아까 사장님이 저 승객분 부르셨는데, 예.
아, 지금 세 분 오시는 거예요?
여섯 명 나온다.
아, 한번 통화를 해볼게요.
나 신입인데
지금 오시는지.
네.
목요일날 내일 내일 그냥 한번 여기 와갖고
음.
여기 맛있다고 내가 이거 먹어야 돼. 이거 좋아하잖아? 우유가 물 빠지는 싶으면은 이유가 있는 것 같아. 남자친구 해야 발로 먹는 것 같아.
형수님 이렇게 맛있게 뭘 드시는 거 보는 것 같더라고.
내가 먹어서 짧아갖고 발로 먹는 것 같아.
네, 반장님 오시는 중이신가요? 식사하러?
이거
아, 저 지금 와 있어가지고
아, 이게 지금
혹시나 아니면은 저 먼저 어, 네.
내 아까워.
밑에를 테이핑하는 이유는 기사님들이 막 던져요. 던지다 보면은 박스가 깨지면 냉기가 새버리거든요.
애들이
그래서 십자 테이핑을 해줍니다. 기본적으로.
이것도?